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운동을 나왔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조금 쌀쌀하잖아요. 그냥 얇게 옷 하나만 걸치면 괜찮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마라톤 대회를 다녀왔는데요. 생각보다 기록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달렸던 게 잘못되지 않았구나 라는 확신이 들면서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연습했는지, 어떻게 달렸는지 간단하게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올 초에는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운동을 거의 못하고요. 한 6월 달부터 다시 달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동안 만들어왔던 몸이 4개월 정도 쉬니까 제로 베이스더라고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했습니다. 4개월 쉬었다가 다시 달리니까 7분 30초도 너무 무겁게 달리게 돼서 짜증이 좀 많이 났습니다. 스트레스는 받고 어떻게 달려야지 하면서 이것저것 영상도 찾아보고 책도 읽어보고 그냥 커뮤니티의 글들도 읽어보면서 내가 어떻게 달려야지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때 알게 된 게 존 2 트레이닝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존 2 영역에 관련된 얘기는 여기 영상을 한번, 무튼 존 2 영역으로 달리니까 제 몸 상태에 딱 맞더라고요. 너무 빨리 달리지 않아도 되고, 제가 몸이 무거웠는데 7분 30초 정도로 달리니까 잘 달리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딱 존 2 영역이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 달리다 보니까 또 몸이 가벼워지죠. 조금씩 속도에 대한 생각이 나고 감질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런저런 조언들을 많이 구했던 것 같아요. 러닝에 대한 조언을 구하다가 머리를 한번 탕 두드려 맞은 게 있어요. 어떤 젊은 여자분이었는데 풀코스를 3시간 반에 달린다고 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는 하프코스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풀코스를 3시간 반에 달린다고 하니 달라 보였습니다. 물어봤어요. 어떻게 달리냐, 조깅을 많이 하냐, 인터벌은 하냐, 지속주를 하냐, 페이스주를 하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대부분을 조깅을 많이 한다고 그랬어요. 80% 이상을 조깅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조깅이요? 물어봤는데 네, 그냥 가볍게 달린대요. 몇 분 페이스로 달리냐 물어보니까 6분 페이스로 달린다고 했습니다. 순간 순간 드는 생각이 6분 페이스? 나한테는 조깅이 아닌데? 나한테는 6분이 빠른 속도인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알게 됐어요. 똑같은 조깅이라도 사람마다 다르구나.
느끼는 게 다르다. 사람마다 뭐 조깅을 많이 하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뭐 5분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7분, 8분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6분 페이스를 들었으니까 잘하는 사람 쫓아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냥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때부터 존 2 페이스를 조금씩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조금 더 빨리 달렸어요. 심박수 140 정도까지는 그냥 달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페이스를 올리면서 한 달 정도, 일주일에 3, 4일 정도 달렸고 한 달 정도 달리다 보니까 6분 30초, 6분까지는 그리 어렵지 않게 달릴 수 있겠더라고요. 뭐 아주 편한 수준은 아니지만 또 어려운 수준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6분에서 6분 30초 정도가 그리 어렵지 않은 몸을 만들고 나서는 그때부터는 거리를 늘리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평상시에 이렇게 달리러 나오면 7km 전후로 달렸던 것 같아요. 조금 작게 달리면 한 6km, 좀 많이 달리면 8km, 9km 이렇게 달렸는데 거리를 이제 10km 이상 늘리기 시작했어요. 뭐 주말에는 좀 더 많이 늘렸고 평균적으로는 그래 한번 달리러 나오면 그래 한 10km는 달리자 라는 생각으로 달렸습니다. 그렇게 달리고 나면 일단 탈이 나죠. 근육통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다음 날은 쉬거나 진짜 가볍게 달렸어요. 다시 존 2 영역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렇게 한 달 정도 반복하고 나니까 거리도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10km, 12km가 그리 어렵지 않은 몸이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제가 지난주에 시합을 다녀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7분 20초 페이스고 심박수가 140입니다. 좋은 상태는 아닌 거죠. 뭐 그렇지만 뭐 어렵진 않다. 속도가 빠르지 않은 상태. 존 2 영역으로 천천히 달리다 보면 진짜 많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 호흡은 어떻게 해야 돼? 내 자세 착지법은 어떻게 해야 돼? 팔은 어떻게 흔들어야 되고 무릎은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뭐 다양한 주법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그렇게 천천히 달리면서 그냥 러닝에 대해서 뭔가 제 나름대로의 생각들이 정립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뭐 꼭 맞는 건 아니지만 내 몸에 맞춰서 다양한 생각들을 하면서 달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러닝이 어떤 건지 맛을 보게 되면 속도에 대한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 가볍게 즐기고 달리다 보면 왜 나는 안 빨라질까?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이 결과치에 대해서 자꾸 나한테 물어보게 돼요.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을까? 이렇게 천천히 달리는데 좋아질까? 좋아집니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천천히 달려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천천히의 기준이 다른 거죠. 그 러닝을 위한 몸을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한데, 러닝을 위한 몸이 뭐냐? 다리 근력인 것 같아요. 이런 유산소성 능력이 우리가 존투 영역이나 조깅을 통해서 좋아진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리 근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번에 하프 시합을 갔을 때도 친구들 2명과 같이 갔는데 저를 포함해서 3명 다 하는 얘기가 다 똑같습니다. 마지막에 호흡은 남아 있었어요. 호흡은 남아 있었는데 다리 근력이 못 버티는 거예요. 팔도 힘들어지고 몸의 근육이 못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리가 달리기 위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저런 스쿼트나 런지 같은 보강 운동도 있지만 결국은 달리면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빨리 달리면서는 그런 몸을 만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회복이 안 되니까요. 우리가 적절히 회복하면서 장시간 달리기 위한 몸을 만들기에는 이 존투 영역의 달리기와 조깅이 너무 중요하다는 말씀을 이런저런 말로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서 말씀드렸네요. 제가 이렇게 지금은 강력하게 혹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겪었기 때문에 해봤잖아요. 제 목표가 하프 코스가 1시간 50분이었어요. 그 전에 1시간 50분 이내로 달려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는데 이번에 1시간 38분이 나왔어요. 1시간 40분 때는 저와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했는데 1시간 38분이 나와버렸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아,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 잘못된 게 아니구나, 잘하고 있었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가볍게 오랫동안 달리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계기가 되셨으면 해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너는 인터벌, 지속주, 페이스주 연습 안 했어? 라고 되묻는 분이 계시다면 했습니다. 인터벌을 한번 하고요, 지속주, 페이스주 연습은 한 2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의 운동의 대부분은 존투와 조깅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만 그 조깅이 페이스가 조금씩 빨라지는 거죠. 하프코스 2시간 이내 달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달리시면 돼요. 자세, 보폭, cadence 등등 많이 달리다 보면 내 스스로 생각하게 되고 알아보게 되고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아, 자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세는 오랫동안의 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어떤 얘기를 할까 어제 저녁에 생각 정리를 많이 했는데, 중요한 건 꾸준하게 달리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저는 10km 아침 달리기 마무리하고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화이팅! 아, 좋다.